대법원 2020년 3월 12일 선고 2019도 16484 판결. 사건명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공동주거침입. 판시사항 1. 건조물 침입죄의 객체인 건조물의 개념 및 이에 포함되는 위요지의 의미. 판결요지 1. 건조물 침입죄에서 건조물이란 단순히 건조물 그 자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위요지를 포함하는 개념이다. 위요지란 건조물에 직접 부속한 토지로서 그 경계가 장벽 등에 의하여 물리적으로 명확하게 구획되어 있는 장소를 말한다. 판시사항 2. 피고인들이 골프장 부지에 설치된 사드 기지 외곽 철조망을 미리 준비한 각목과 장갑을 이용해 통과하여 300m 정도 진행하다가 내곽 철조망에 도착하자 미리 준비한 모포와 장갑을 이용해 통과하여 사드 기지 내부 1km 지점까지 진입함으로써 대한민국 육군과 주한미군이 관리하는 건조물에 침입하였다고 하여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공동주거 침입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위 사드 기지의 부지는 기지 내 건물의 위요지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이와 달리 본 원심 판결에 주거침입죄의 위요지에 관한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판결 요지 2. 피고인들이 골프장 부지에 설치된 사드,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기지 외곽 철조망을 미리 준비한 각목과 장갑을 이용해 통과하여 300m 정도 진행하다가 내곽 철조망에 도착하자 미리 준비한 모포와 장갑을 이용해 통과하여 사드 기지 내부 1km 지점까지 진입함으로써 대한민국 육군과 주한미군이 관리하는 건조물에 침입하였다고 하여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공동주거 침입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위 사드 기지는 더 이상 골프장으로 사용되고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미 사드 발사대 2대가 반입되어 이를 운용하기 위한 병력이 골프장으로 이용될 당시에 클럽하우스, 골프텔 등의 건축물에 주둔하고 있었고, 군 당국은 외부인 출입을 엄격히 금지하기 위하여 사드 기지의 경계에 외곽 철조망과 내곽 철조망을 이중으로 설치하여 외부인의 접근을 철저하게 통제하고 있었으므로 위 사드 기지의 부지는 기지 내 건물의 위요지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이와 달리 보아 피고인들에게 무죄를 선고한 원심 판결에 주거침입죄의 위요지에 관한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